변칙축구단 오늘은 11월 4일 유럽 챔피언스리그 홈 라이프치히와 원정 파리 생제르맹의 경기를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라이프치히 최근 5경기 2승 2무 1패, 리그 홈 경기 4승 1패, 경기당 3.6골로 다득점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파리 생제르맹과 가장 최근 대결 10월 19일 2대3으로 패했습니다. 현재 챔스 A조 4위입니다. 홈경기 득점력은 6배나 상승하는 미친 공격력을 보여주는 팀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입니다. 최근 5경기 3승 1무 1패, 원정 4승 1무 1패, 경기당 1.6골을 득점하고 있습니다. 최근 리그앙 원정 경기에서는 1무 1패, 챔스에서는 클럽 브뤼헤 원정에서 1대1로 비겼습니다. 팀의 악재로는 메시가 부상으로 내일 출전이 불투명하다는 것과 음바페는 질병 이유로 직전 릴 경기에서 결장했었습니다. 예상하겠습니다. 라이프치히는 챔스 16강을 위해서는 오늘 경기 무승부도 아닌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경기입니다. 홈에서 극강의 공격력을 보여주는 라이프치히. 반면 생제르맹은 최근 리그앙과 챔스전 원정 경기에서 부진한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핵심 선수들의 컨디션 난조가 오늘 경기가 쉽지 않은 경기를 예상하게 합니다. 높이 축구를 잘하는 라이프치히가 리그앙에서 제공권 꼴찌를 달리는 파리 생제르맹과의 오늘 경기 라이프치히의 선전이 기대됩니다. 변칙 축구단은 첫 번째 라이프치히 풀앤승과 오버를 추천하고 두 번째는 라이프치히 역패승 도전픽을 추천합니다. 변칙 축구단 시청자 여러분, 내일도 행복한 소식이 있기를 바라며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